그림과 같이 원뿔의 높이를 3등분하여 밑면에 평행하게 잘랐답니다. 이렇게 요 길이를 3등분했네. 입체 도형의 부피를 각각 P1, 요 놈의 부피를 P1, P2는 두 번째 요 원뿔의 부피에서 P1을 뺀 거죠. 세 번째 P3는 큰 전체 부피에서 원뿔의 부피에서 요 원뿔의 부피를 뺀 거죠. 그렇게 돼 있을 때 P1의 부피는 얼마인지 가르쳐줬고요. 3이고 P3의 부피가 얼마고 그 다음에 P2의 바닥 면적은 P1의 뭐 몇 배인지 물어봤습니다. 일단 원뿔의 부피 구하는 공식은 뭐죠? 원뿔. 뿔의 부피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넓이, 밑넓이죠. 원넓이 될 건데 곱하기 높이입니다. 요게 뭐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적어놓고, 자, 일단 가르쳐주는 P1의 부피, 요 원의 부피가, 원뿔의 부피가 3이라 했으니까 밑면의 넓이가 얼마인지 몰라. 반지름 크게 영향을 못 끼칠 것 같으니까 원넓이, 요 주어진 밑면의 넓이가 뭔지 몰라서 쌤이 어떻게 K라 할까? K라 하고, 높이도 뭔지 모르네요. 높이, 요 높이도 뭔지 몰라요. 요 높이가 H라 할게요. H라고 한다면 첫 번째 주어진 요 원뿔의 부피가 3이라 해줬으니까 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10을 적어볼게. 밑면의 넓이 얼마야? K. 높이 K 곱하기 H. 맞지? 그놈이 얼마야? 3이라 해준 거지. 따라서 K 곱하기 H, 뭐 HK라고 할까요? HK. 얘 값이 얼마야? 요 놈은 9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일단 두 번째 이제 주어진 정보는 P2의 바닥이 P1 바닥에 몇 배인지 물어봤는데, 근데 요 세 번째 뿔의 부피는 요거는 구할 수 있겠네. A부터 먼저 구해보자. A는 어떻게 구하면 되지? 요 놈의 길이가 지금 1대 2대 3이야. 그래서 첫 번째 원뿔의 부피 대 두 번째 원뿔의 부피 대 세 번째 큰 원뿔의 부피비가 얼마야? 뿔의 부피비지. 뿔의 부피비 얼마야? 1대, 원래 1대 2대 길이의 비가 요래 되는데 부피비인데 다 닮음이잖아. 그래서 부피비는 1대 요놈 3승에는 8, 요놈 3승, 2의 3승, 3의 3승, 이게 지금 뿔의 부피가 되는 거죠. 맞지? 1대 8대 27이 됩니까? 요게 뿔의 부피가 되는 거야. 그렇습니까? 자, 쌤이 요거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P3 요놈의 부피는 전체 부피에서 요걸 뺀 거니까. 근데 첫 번째 길이가 얼마야? 3 이렇게 해줬잖아. 3. 그럼 두 번째는 얼마야? 3, 8, 24. 세 번째는 각각 다 3을 곱하면 되겠죠. 3 곱하니까 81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작은 원의 부피는 3, 두 번째 부피는 뿔의 부피는 24, 세 번째 뿔의 전체 뿔의 부피가 81이니까 A라는 놈은 어떻게 구하면 되죠? A가 누가 A라고? 또 P3죠. 요 부분의 뿔의 부피는, 뿔의 부피가 요 부분의 부피는 전체 뿔의 부피 81에서 뺀 거죠. 두 번째 원뿔의 부피를 뺀 거잖아. 24가 됩니까? 이렇게 해서 57이 되겠네. 57. A가 57인 거 알아냈습니다. 그렇죠. A는 구했고 B값 구하러 갈 건데 B는 P2의 바닥 면적은, 이게 P2의 바닥 면적이지. 요 놈은 요 바닥 면적, P1 바닥 면적 B배라 했는데 B배. 자, 이런 거지. 4는 2의 몇 배야? 하면 4는 2의 2배죠. 4는 2의 2배 이렇게 말합니다. 맞지? 5는 3의 몇 배야? 5는 3의 3분의 5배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P2는 P1 바닥의 B배니까 요 바닥이 K라 했으니까 요 바닥 B배는 뭐가 돼? 요 바닥의 면적은 뭐가 되는 거야? BK가 되는 거지. BK. 요 놈의 B배니까 B를 곱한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뿔의 부피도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식을 또 만들어 볼게. B가 구할 수 있는 게 두 번째 뿔의 부피가 지금 얼마인지 알고 있잖아. 두 번째 뿔의 부피는 24야. 24. 자, 3분의 1 곱하기 뿔의 부피니까 밑면의 넓이가 BK가 될 것이고, BK. 높이는 요 놈이 내가 H라 했는데 요거는 높이가 이제 요까지가 되겠죠. 2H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게 했더니만 그게 지금 두 번째 뿔의 부피인데 그 두 번째 뿔의 부피가 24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계산해 보면은 자, 어떻게 되죠? 3분의 2 곱하기 B 곱하기 K 곱하기 H인데 HK의 값은 얼마인지 알고 있는 상태라고 구해놨잖아. 9라고. 그렇죠? 요 값이 9다. 9라고. 9. 따라서 계산하면 얼마야? 이게 9니까 B는 그걸로 고치면 9 약분되면 여기 3이 되고 6, 9로 나눠주니까 6분의 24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B 값은 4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B 값 구하면 되겠네. 최종적인 답은 A 값이 57이었습니다. 57에서 B 값 4를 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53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닮은 B 가지고 부피 B까지 찾아내는 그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아.